고난 중에 찬송하라란 어려움이나 시련 속에서도 하나님을 찬양하라는 뜻으로, 이는 고난의 순간이 단순히 견디는 것이 아니라 그 상황에서도 하나님께 믿음을 표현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어려운 상황에서도 찬송하는 자에게 평안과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사랑하는 아들이 극복하기 어려운 상황일지라도 하나님의 섭리를 깨닫고 찬송하여 하나님 안에서 평안과 구원을 얻게 되기를 소원하며 기도드리시기를 바랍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욥이 고난 중에 찬송할 때 구원하신 하나님, 사랑하는 아들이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의 섭리를 깨닫고 찬송하게 하시사 그를 구원해 주옵소서. 욥기 일 장 이십일 절. 내가 모태에서 알몸으로 나와 싸운즉 또한 알몸이 그리로 돌아가올지라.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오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니이다. 다윗이 원수들 앞에서 찬송할 때 구원하신 하나님, 사랑하는 아들이 원수들에 둘러싸여 고통 중에 있지만 하나님을 의지하며 찬송하게 하시고 그를 건져 주옵소서. 시편 이십칠 편 육 절. 이제 내 머리가 나를 둘러싼 내 원수 위에 들리리니 내가 그의 장막에서 즐거운 제사를 드리겠고 노래하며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바울과 실라가 옥중에서 찬송할 때 구원하신 하나님, 사랑하는 아들이 고난 중에 기도하고 찬송하게 하시사 그를 구원해 주옵소서. 사도행전 십육 장 이십오 절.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매 죄수들이 듣더라.
하박국 선지자가 찬송할 때 구원하신 하나님, 사랑하는 아들이 비록 내 계획대로 안 되는 힘든 상황일지라도 구원의 하나님을 신앙하며 찬송하게 하시고 그를 구원해 주옵소서. 하박국 삼 장 십칠 절에서 십팔 절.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